동구 주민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참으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어려운 시기지만 새로운 희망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소중한 시기이기도 하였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조선산업의 어려움으로부터 시작된 동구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동구의 가장 어려운 현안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함께 지혜를 모았고, 지방자치의 원리인 주민중심의 직접 정치를 한번 해보자 주민투표, 주민대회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동구 주민 이만 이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참여하였고, 염포산 터널 무료화, 동부회관 공공형으로 정상화 등 많은 의견들을 주민들이 주셨습니다. 울산시장을 만났고 교육감을 만났고 동구청장을 만나 동구의 현안 문제를 제기하기도 하였고, 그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해 가고 있기도 합니다. 우리는 올해 주민조례를 두 개를 통과시키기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그 하나는 소상공인들을 보호하기 위한 고용보험조례를 통과시켰습니다. 그리고 아이 돌봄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아이 돌봄 조례를 신설하기 위해서 울산시에 조례 제정 신청을 해놓은 상태에 있기도 했습니다. 이곳 동구에서부터 새로운 역사를 함께 써나갈 수 있도록 힘 모아주시고 함께 손잡고 힘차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열악한 동구, 또 이 어려운 동구를 새로운 희망의 동구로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힘 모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시고 더욱더 힘나는 나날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